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그만큼 팽팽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김태균 해설위원 안녕하십니까?
오늘
김광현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때렸습니다. 멀리 갑니다. 좌익수
이승엽 선수 밀어쳐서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를 완전 중계 플레이. 이 루
바람의 아들 이종
쳤습니다. 수비 절묘한 홈으로
백인천 선수, 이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안타! 안타입니다. 외야에서 중계 플레이. 유격수 잡아서 삼 루 선택.
빅보이 이대호 선수,
쳤습니다. 일 루, 일 루 아웃입니다.
포수라고 쉽게 승부하면 안 되는 선수가
쳤습니다. 삼 루 삼 루 아웃됩니다. 케이비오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컨트롤.
쳤습니다. 수비수가 안타! 수비수 이 루수 잡아서 일 루로 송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절 좌익수 수비수가 빠른 유격수 재빨리 일 루로 쳤습니다. 수비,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이 루 이 루
박경완이 앉으면 든든하다. 최고의
쳤습니다. 수비수가 유격수가 일 루 수비 참 좋네요. 공수
장효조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 안타 중견수 중견수가 이 루 모범 에프에이 최형우 선수가 타석. 아, 잘 골라냈네요. 볼이 타석에 적토마 이병규
이병규 선수,
우익수가 이 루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일 루수 잡았.
역대 최고의 삼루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얻어 올랐습니다. 담장 너머로 쳤습니다. 삼 일 루 아웃! 아웃입니다.
이종범 선수는 유격수로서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수비수 공수 교대되네요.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
투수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정재훈 선수가 마운드에 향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우익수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지난 타석
쳤습니다. 수비수가 안타 일 루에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절묘한 코스 이 루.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수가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오엑스 이 루 이 루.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지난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선동열 선수
쳤습니다. 수비 이 루수 잡았습니다. 일 루에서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우전 안 수비수 공을 이 루수 삼 루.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삼 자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김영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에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때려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스윙이 너무 느려요. 역전의 명수답습니다. 역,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지난 타석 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중계 플레이. 이 루 이 루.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이 루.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항상 경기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삼 루. 주자, 주자가 도루를 성공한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감이 제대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 수비의 중계 플레이 이 루수 삼 루. 원아웃 주자는 삼 루. 타석에서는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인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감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수비가 아 역시 이 팀 타선의 힘이 무섭. 오늘 이 타자 일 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
담장 너머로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오늘 이 타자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끝판대장 오승환 선수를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수비수 오늘 일 타수 일 안타.
지난 타석 때 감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수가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수비수 아 결국 따라가네요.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선동열 선수의 슬라이더는 알고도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수비 쪽에서는 상당히 아쉽겠어요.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대성불패 구대성 선수가 마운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수비의 중계 플레이 이 루수 잡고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외야에서 중계 플레이 삼 루의 송구 오늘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박희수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감이 제대로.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마운드엔 안지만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수비가 공. 오늘 삼 타수 무안타입니다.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이번 타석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코스로 수비의 중계 플레이. 유격수 빠르게 삼 루로 삼 루에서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배팅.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걷어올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야, 정말 잘 맞히네.
쳤습니다. 높게 떠 유격수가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이 타자
쳤습니다. 수비수가 일 루수가 뜬 공을 잡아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오늘 스윙하는 거 보니 컨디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안타! 안 이 루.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오늘 괜찮은데요.
주자 도루를 실패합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오늘 괜찮은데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이거
수비 참 좋네요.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걷어 올려 오늘 삼 타수 삼 안타입니다.
오늘 벌써
쳤습니다. 수비수 유격수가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
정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더 수비수 공을 커트합니다. 유격수 빠르게 일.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지난 타석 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외야수 사이를 완전히 갈랐습니다. 삼 루에서 구. 원아웃 주자는 삼 루. 타석에서는 타자 담장 너머로 갑니다.
저
오늘 사 타수 삼 안타.
물오른 타격을
쳤습니다. 수비수 안타 이 루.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
타격감 괜
때렸습니다. 좌익수가 이 루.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감이 제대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이네요, 이 선수.
삼 루 삼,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야, 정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때렸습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지난 타석 때 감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걷어 올려 오늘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타자가 컨디션이 좋네요. 볼을 골라 투아웃의 주자는 일 루. 투수는 타 빠졌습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
타격감 괜
쳤습니다. 수비수가 유격수가 이번 회 쐐기점을 뽑아냈습니다. 스윙이 너무 느려요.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간 오익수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삼진, 삼진, 삼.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역시 양팀 간의 전력차가 상당히 컸네요. 전력차를 극복하지 못한 것, 이것이 오늘 패한 팀의 패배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전력 이외의 요소를 보여주지 못한 것도 참 아쉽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